양장피, 짬뽕, 탕수육, 중짜, 그리고 축하주 있습니다. 축하주. 네, 안녕하십니까. Maydartagnan입니다. 오늘은 동생 국가직 칠 급 합격자와 축하주 한 잔 코로나 때문에 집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어우.
양장피 드세요.
네. 양장피. 음. 음.
소스 더 넣어야 돼?
적당해요.
음.
음. 음, 맛있네요. 역시 양장피. 추억의 양장피입니다.
음.
동생한테 또 이, 이, 이 정도밖에 사줄 수 없는 게 좀 가슴이 아픕니다. 코로나 때문에 밖에서도 맛있는 거를 사줘야 되는데 그동안 열심히 했기 때문에. 탕수육도.
음.
힘들었지?
힘들었지.
공부.
음.
아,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 외롭고, 어? 진짜 시간, 시간 싸움이잖아.
행복하기도 했어.
응?
행복하기도 했다고.
행복하기도 했어?
음. 그 전에 너무 힘들게 살아서.
너무, 그렇지. 좀 힘들게 살았지. 고생을 좀 많이 해가지고요. 뭐 절실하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 동생이. 제가 봤을 때는. 음. 짬뽕 국물 괜찮은데.
음.
아, 이제 양장피 잘하는데.
음. 이 집 잘하네.
음. 음. 근데 공부하면서 뭐가 진짜 힘들었어? 얘기해봐.
불확실한 거.
어?
불확실한 거.
불확실한 거?
음. 열심히 한다고 합격한다는 보장이 없잖아.
음.
근데도 계속 할 수밖에 없잖아.
음.
이게 아니면 없잖아, 길이.
음.
대단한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말을 안 할 뿐이지.
작년에 떨어졌을 때는 어땠어? 엄마 왜 그래?
보일까 봐.
떨어졌을 때는
음.
앞이 깜깜하지 그냥.
근데 그건 보는 가족이 더 힘들었어.
음.
작년에 진짜 힘들었어, 엄마.
어, 그럼.
응?
뭐야.
작년에도 안타깝게 떨어졌잖아.
응, 그렇지.
작년에는.
공부는, 공부하는 사람도 힘들 텐데 또 보는 사람은 좀 더 더 하지 않나 싶은 욕심이 생겨서 자꾸 말하게 되고.
아, 근데 믿기지가 않는다. 믿기지가 않아. 형은
나도 안 믿겨. 운이 좋았어. 진짜 운이 좋았을 뿐이야.
열심히 했잖아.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 어딨어.
아, 마음이 개운하다 나는. 개운해. 공시생을 둔 가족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진짜 보는 사람이 더 힘들어요.
형 이거 먹어봐.
음. 근데 이제 뭐 결과가 좋게 나와서 너무 좋지만, 야, 근데 이 양장피는 옛날에 우리 추억의 또 그거다.
아니지.
음. 그 호주의 그 양장피는 참 맛있었어.
음, 음,
어? 내 인생 최고의 양장피였어.
음.
아니, 양장피를 한국에 어 한국에서 보다 더 잘해 호주가.
그때 처음 먹어봤지. 음,
약간 그 외로워서 그런가? 그런 게 맛있는 게 일주일에 한 번씩.
음. 그 그분이 양장피 고수였어.
사장님 좋은
탕수육은 맛있었잖아.
맛있네.
쫄깃쫄깃하니 맛있는데?
응, 맛있어.
근데 양장피 이게 다야?
음,
됐지 뭘 얼마나 더 먹어? 얼마나
아, 이게 다야 진짜로?
음,
그래.
의외로 작네 양이.
음, 오, 밥을 안 먹잖아.
가- 뭐 작지도 않아.
음, 아 근데
오늘따라? 음.
크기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아까 쌓였었어. 뭘 그럼.
그냥 많이 먹어서 그래.
야, 여기 되게 많았어.
결혼한 거 아니야?
아니, 저기 그릇을 모을 필요가 없어. 많았었다니까.
내가 주차하고 온 사이에 먹은 거 아니야? 엄마가 고생 많이 했네.
음, 음.
응?
식구랑은 다 걱정하고 거, 거, 하는 거지 뭐. 가족이 뭔데.
발표 딱 나고 그날 자는데
음.
그렇게 잘 올 수가 없어.
아 그렇게 행복하게 잘 수가 없어. 모든 것에서 해방이 됐다 그래야 되나?
음, 나도 나도 편하게 잔 것 같아.
응. 행복해 형?
음. 너무 행복해.
뭘 해도 마음 편해?
어, 바꿀 수가 없는 행복이야. 네가 잘 되면 다 좋아. 어. 너무 행복해.
뭘 해도 마음 편해?
어, 바꿀 수가 없는 행복이야. 네가 잘 되면 다 좋아. 어.
야 진짜 시험 칠 때는
어? 응.
아찔해 형.
아찔해?
음.
이 분마다 한 문제씩 풀어야 되는 거지.
일 분에 한 문제인데.
일 분에?
음.
야, 일 분에 한 문제라. 그럼 뭐 문제라도 제대로 보겠어?
그 기계적으로 찍어야 돼.
기계적으로?
음. 단어만 보고 찍는 거야 그냥. 연습이 돼 있어야지.
아, 일 분에 그러면 한 문제씩 풀어야 물리적으로 다 풀 수 있는 시간이야?
아니지. 일 분에 풀어야지. 그건 그렇긴 한데 어떤 문제들은 대부분의 문제들이 보자마자 한 오 초 만에 정답이 보여야지. 그래야지.
오 초 만에?
어.
야, 씨.
근데 맨날 나왔던 게 나오고 또 그래서
아니, 보자마자 오 초 만에 정답이 나온다. 그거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그 복싱 선수가
응,
맨날 똑같은 줄넘기 하고
응,
원투 스트레이트 막 하잖아.
어,
자동 반사로 나오잖아.
어, 어,
맨날 반복하니까. 뭐 그런 식이지.
음, 음.
시간이 엄청 타이트하네.
음. 많은 인내와
음.
노력이 필요하지. 그러니까 시, 시험,
그, 나도 인내가 필요하더라고. 널 보는데 인내가 필요하더라고.
음.
아, 막 예민한데 얘가 막 어? 나도 예, 인, 인내심의 한계를 느낄 때가 많았어. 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얘를.
야,
줘 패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음.
응, 더 좋고요?
응? 그런 거랑 또 다른 문제인가?
또 하나는
응.
자기만의 스타일대로 가야 돼.
자기만 스타일대로.
합격자를 따라가야 돼. 응? 수많은 합격 수기를 보잖아.
응.
훌륭한 사람 너무 많거든. 근데 그게 나한테 안 맞을 때도 있을 거 아니야.
응.
예를 들어서 나는 나, 나 아침에 잠이 많아.
응.
그러니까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는 사람의 합격 수기를 따라할 수가 없다고. 나는 뭐 그냥 조, 아니 그러니까 나는 졸리면 자고
나 아침에 공부 안 했잖아. 응.
자고 일어나서 할 때 되면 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낮밤이 바뀌면 오후 네 시에 잔다.
응.
그럼 새벽 열두 시에 일어날 거 아니야, 밤. 어?
응.
그때부터 한 열두 시간 하고, 어? 또 자고.
응.
그러다 이제 시험 이제 임박해 오면은 그때 이제 아침, 아침 스케줄로 좀 바꾸는 거죠.
아, 시험 시간 스타일로?
음, 근데 시험이 임박해 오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연습하고 반복하고 훈련하는 시간이잖아. 그때는 그 잠자는 거 이런 시간대를 규칙적으로 한다는 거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버리는 시간이 오히려 많더라고 나는. 그래서 졸리면 자고.
그래도 아침에 안 일어나니까 우리가 보는 사람이 막 인내심 한계가 느껴지잖아.
그러니까 내가 맨날 뭐라 하면 처음에는 처, 처음에는 많이 말했는데 나중에는 병국이를 따라가는 거야.
아침에 안 일어나고 그러니까. 근데 새벽에는 또 하니까 말을 할 수는 없고.
그냥 네, 네 일이니까 네가 알아서 하겠지라고 하고 보아도 그냥 못 본 척 알아서 하겠지라고 다 체념을 하는 거지. 그걸 자꾸만 일찍 일어나라 늦게 일어나 애들 뭐 그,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서 나도. 그냥 하더라.
나랑은 거의 정반대야. 나는 이론이 정립되지 않으면 문제를 풀지 않아.
음.
나는. 내 머릿속에 이론이 없는데 문제를 어떻게 풀어. 근데 너는 그게 신기한 거야, 나는.
내가 아는 한국사 선생님이 어?
음,
이론이 완벽해지는 그날은 오지 않는다.
음.
문제를 풀어라. 막 이러시, 이러셨어.
아,
그래서 문제를 많이 풀었어.
어, 그게 뭐 이유가 있겠지.
문제를 풀어야 돼.
아니 나는 그래. 나는 이론이 안 돼 있으면 못 들어가. 문제를 못, 못 풀어. 근데 공무원 시험은 정말 문제 많이 풀어야 된다는 거야. 핵심이야.
문제를 안 풀면
응,
그 시험장에 문제 풀러 가잖아.
응, 응,
이론서 보러 가는 거 아니잖아. 맨날 나왔던 문제가 있을 거 아니야.
응,
운전면허 시험도 마찬가지잖아요. 맨날 나왔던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 문제를 봐- 보고 맨날 나왔던 문제를 공부를 해서 그걸 맞춰서 통과를 하는 거잖아.
응, 응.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그래 내가 이론 운전면허 이론만 보다가 한번 떨어질 뻔했잖아.
음, 기존에 나왔던 문제를 많이 정리를 해야 돼. 예를 들어서 지금까지 나왔던 기출문제가 있는데 그거는 이미 내가 볼 수가 있잖아.
음, 음,
나와 있고 공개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걸 완벽하게 내가 알고 나서 새로운 파트를 이렇게 하, 하면 하는 건데 이것도 모르는데 새로운 파트를 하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이게 이 기존에 나왔던 기출문제라고 있잖아.
음.
그것만 다 해도 내가 생각했을 때는 합격하는데 지장이 없다.
근데 이론을 봐- 이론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처음에 수업 들을 때
그래, 그 얘기하는 거야.
그때 한 번만 들으면 돼.
이론은?
음. 그 뒤부터는 계속 문제만 풀어야지.
음,
줄넘기 하는 법을 한 번쯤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렇지.
근데 한 번쯤 봐서 자기가 한 번쯤 해보다 보면 줄넘기 어떻게 하는지 알잖아. 그때부터는 줄넘기 해야지. 줄넘기 하는 거 볼 필요 없잖아. 진짜 나는 형 시험장에서 국제법을 봤을 때,
음, 어.
아, 내 그, 그 내가 그렇게 밤새 공부, 그렇지.
작년에 국제법 때문에 떨어진 거 아니야.
올해도 그럴 뻔했지.
올해도 그럴 위험이 있었지.
작년에 떨어지고 나서 국제법만 엄청나게 했잖아.
응. 국제법만.
근데 올해 시험장 가서 국제법을 엄청나게 하고 나서 국제법을 봤어.
응.
아, 이거 자칫 잘못하다가는 이거 한 해 농사 날라가겠는데?
과락.
어, 과락이라고 사십 점 미만.
과락이라고 하지.
시험 끝, 끝나고도 전전긍긍했지.
아, 나도 그 정도로 어려운 문제가 나온 거 아니야.
어려운 게 아니고,
못 봤던 문제야.
아, 이거 뭐,
난해해.
좀 그래.
아, 국제법은 내가 봐도 조금 어려운 과목 중에 하나야.
어려운,
아, 너무 어려운 뭐 과목이야.
모든 과목이 다 어렵지 공부 안 하면. 안 하면 다 어려운 거야.
어렵지.
아주.
근데 했는데도 어려운 게 그거라고요, 엄마.
아, 그래도 진짜 합격하니까 이게 모든 게 너무 좋다.
모든 게
그냥.
어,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다 잘 되는 거야.
맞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돼.
응, 잘 될 것이다. 얘 꼭 합격할 것이다. 그리고
난 정신적으로 좀 편안해진 것 같아요.
힘들었지. 오늘 동생과 축하하는 의미에서 집에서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집에서 이제 중국 음식을 시켜서 같이 맛있게 양장피랑 탕수육이랑 짬뽕 국물이랑 해서 먹으면서 얘기를 좀 했는데, 정말 그동안 동생이 힘들었을 거하고 이제 어머니가 뒷바라지한 생각도 저는 계속 생각이 나고, 결과가 지금 좋아서 다 뭐 행복합니다.
여기서 맛있게 좋은 행복합니다.
그냥 저는 너무 행복하고 더 겸손한 자세로, 더 낮은 자세로 동생한테 <clears throat> 앞으로의 행동을 얘기해 줬으니까 뭐 동생은 이제 앞으로 잘 하겠죠. 마지막 잔 하고 이제 종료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짠.
짠. 어. 근데 양장피가 양이 적어.
음.